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시편 칠십사 편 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시편 칠십사 편은 탄식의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들어 징계하시는데 이러한 징계가 오래 지속되자 그들은 탄식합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때 그들은 하나님만이 자신들의 구원자가 되시며 오늘 말씀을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음에라고 선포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지만 이것을 누구를 위하여 창조하셨느냐는 것을 봐야 합니다. 누구를 위해 만드셨습니까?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들에게 이 모든 만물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징계의 상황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 낙심하고 있고 또한 절망의 자리 가운데 있다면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변함없이 신실하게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아낌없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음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때가 바로 회복의 첫걸음이 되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이 한 주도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힘듦과 아픔 상황이 몰려올 때 더욱 주님을 바라보기보다 다른 것을 의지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징계의 상황이라면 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에 처한 상황이라면 주님을 더욱더 꼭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한 주도 오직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연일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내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맞는 대통령이 세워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결코 한 번도 우리를 잊으시거나 놓치신 적 없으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고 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